네, 이번에 하실 운동은 복부 운동이에요. 그래서 누워서 거의 진행을 하실 거고, 무릎은 접으신 상태로 천장 바라봐 주신 다음에 양손으로 뒤통수에 딱 고정을 시켜볼게요. 이 상태로 있으시면 이렇게 허리가 자연스럽게 뜨실 거예요. 근데 복부 운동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허리가 이제 바닥에서 뜨면 안 돼요. 그래서 복부를 쏙 당겨서 전부 다 바닥에 붙여주신 상태로 배꼽에 힘 풀지 않고 쏙 당겨놓고 진행을 해볼게요. 양손은 머리 뒤로 깍지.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하실 동작은 크런치 동작인데 허리 다 붙여놓으신 상태에서 윗 날개뼈만 그대로 떼주시면 돼요. 바닥에서. 그래서 위에서 잠깐 멈추셨다가 천천히 눌러주시고 다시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리고. 동작이 진행되면서 아마 내려가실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허리가 뜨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누르고 다시 내려갈 때 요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눌러놓고 배에 힘을 풀지 않아야 돼요. 후 내쉰 다음에 천천히 내려가고. 갈비뼈가 이렇게 양쪽으로 쭉 열려서 벌어지지 않게 후 모아놨다가 내려갈 때도 이 갈비뼈가 열리지 않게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개수는 한 20개 정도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이 동작이 끝나고 나서 바로 힘을 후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또 다음 동작을 바로 이어서 가실 거니까 20개 계속 해주시고, 하시는 동안에는 배에 힘 절대 풀지 않을게요. 목을 꺾어서 목만 올라온다는 느낌보다 이제 뒤쪽 위쪽에 있는 등을 바닥에서 뗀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다음 동작 바로 가실 건데 배에 힘 풀지 않고 그대로 양 다리를 쭉 90도로 들어보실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허리 뜨지 않게 허리 눌러놓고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에 닿으면서 오른쪽 발을 길게 쭉 뻗어주실 거예요. 후, 반대편. 그러니까 복부랑 상체랑 비틀어지면서 복부가 수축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동작 멈추지 않고 그대로 엉덩이 아래에 양손을 두실 거예요. 자, 양쪽 다리 천장 쪽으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레그레이즈 가실 건데, 자, 상체는 말아서 올리는 게 조금 더 복부에 자극이 많이 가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목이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닥에 두신 상태로 내렸다가 쭉 올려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허리가 뜨거든요. 요거를 막아주셔야 돼요. 다리가 내려갔을 때도 허리가 뜨지 않게 계속 눌러주신 상태 유지해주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허리가 떠버리면은 복부 운동이 안 되거든요. 내려갔을 때 허리로 바닥 다 눌러주시고 쭉 들어주시면 돼요. 무릎은 굳이 일자로 피지 않으셔도 돼요. 앞쪽 허벅지에 그렇게 되면 조금 많이 힘이 실리기 때문에 무릎은 그냥 자연스럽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20개 진행해 주시고요. 지금 세 동작을 한 세트로 20개씩 세 동작 하시면 이제 총 60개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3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